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5월 10일 해외 축구 오늘 이제 분데스리가 리그앙 그리고 세리에A 또 하나 지로나 어디지? 라리가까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이 경기는 이제 의미 없는 팀은 없습니다. 지금 의미 없는 팀은 여기서 이제 의미 없는 팀은 알라베스, 랭스, 빼고는 이제 의미 없는 팀은 없어요. 근데 이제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지금 챔스 확정된 팀은 슈투트가르트, 그렇습니다. 여기 아시다시피 저기 <clears throat> 2위 싸움하고 있어요. 예, 뮌헨하고 2위 싸움하고 있습니다. 근데 일단은 2위 싸움하고 있지만 챔스는 확정이에요. 예, 2위 뭐 지금 뮌헨도 2위 때문에 열심히 하고 아닌데 지난 경기 로테이션도 깨졌는데. 그래서 슈투트가르트 2위 싸움. 예, 근데 이제 지난 경기 뮌헨전에 힘을 쏟았다. 원래 강팀을 잡고 나면 그 다음 경기 약간 조심해야 되겠죠. 예, 그리고 이제 인터밀란 올 시즌 연패는 없어요. 예, 올 시즌 연패는 없습니다. 예, 그리고 상대전도 뭐 굉장히 강하고. 그리고 어딨어? 알라베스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지로나는 지금 2위 싸움을 하고 있어요. 2위 싸움을 하고 있는데 더 중요한 건 챔스 확정이라는 거죠. 예, 원정 바보고. 그리고 브레스트는 지금 챔스 릴하고 1점 차인가 2점 차입니다. 예, 그럴 때 챔스 지금 유로파까지는, 유로파가 아니지 4위 하면은 챔스 저거 뭐 예선전까지는 이제 확보가 된 상태인데 안 깨지면, 오늘 안 깨지면 그래요. 예, 안 깨지면 그리고 일단 이기면 챔스 다이렉트. 랭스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예, 랭스는 아무것도 없어요. 그리고 니스는 뭐 아시다시피 지금 그거 갖고 르아브르는 강등권 싸움하고 있어요. 예, 르아브르 강등권 싸움. 예. 그러니까 동기부여들이 지금 없는 팀들이 있습니다. 없는 팀들 반대로 가야 되는데 아우크스부르크도 지금 아시다시피 프라이부르크하고 2점 차입니다. 예, 2점 차. 여기 뮌헨하고 2점 차. 예, 챔스는 확정. 예, 챔스는 확정됐습니다. 아우크스부르크는 약간 프라이부르크하고 해서 약간 동기부여는 있어요. 홈, 예, 홈입니다. 예, 아우크스부르크 홈. 그래서 슈투트가르트, 예, 뭐 여기는 보시면 알겠지만 도르트문트한테 깨졌고, 브레멘, 예, 프랑크푸르트, 예, 얘한테 이제 깨지면서 지금 여기 나온 실점이 11실점이에요. 11실점. 예. 그렇습니다. 그 전에는 상승세. 근데 상승세도 아시다시피 상승세도 상승세였던 게 <clears throat> 우니온 베를린한테 이겼고요. 예, 우니온 베를린하고 호펜하임 이겼고, 이긴 게 퀼른, 예, 하이덴하임, 그리고 홈에서 프라이부르크를 이긴 거예요. 그러니까 이길 팀을 이겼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이쪽도 슈투트가르트도, 예, 슈투트가르트 뮌헨한테 이겼고 레버쿠젠한테 2대2 무승부. 굉장하죠. 예, 굉장합니다. 브레멘전 원정 가서 뜬금없이 깨진 게 좀 걸리긴 해요. 예, 그리고 이제 프랑크푸르트 한테 3대0. 예, 골은 굉장히 좋아요. 상성은 예, 3승 1무 1패로 슈트. 지난 경기고 이제 홈, 이제 원정에서는 2승 1패입니다. 예, 4연승 이후에 지금 떨어지고 있어요. 예, 떨어지고 있습니다. 확실히. 근데 이길 팀만 이겼습니다. 이길 팀만 이겼다고 보시면 되고.
예, 그렇습니다. 홈에서는 6승 6무 4패. 예, 5위권 상대, 예, 5위권 진행의 도르트문트. 예, 도르트문트 상대로 해서 이제 했는데 5위권 상대 중에서 지금 세 번째 만났습니다. 다 깨졌죠? 다 깨졌습니다. 도르트문트한테 깨졌고요. 예, 깨져서 홈에는 되지만은, 예, 지금 아까 5위권 팀 상대 중에서 홈에서 지금 4패인데 5위권 팀 만나면 다 깼다. 2패예요. 2패를 당했다. 그러니까 상위권 팀한테 약하죠. 그 실점이 늘어났습니다. 얘네 원정, 예, 원정에서 9승 1무 6패, 이런 굉장히 좋다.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 얘네가 이제, 뭐, 분데스리가 원정, 예, 넘버 4예요. 넘버 4. 분데스리가 원정. 예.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지금 뭐 상대, 예, 지금 얘네가 이제 웃긴 게 있습니다. 얘네가 지금, 예, 프라이부르크, 예, 순위를 보시면 알겠지만 얘네가 지금 11위 이하 팀, 예, 지금 원정에서 올해 들어 지금 세 번의 리그 패배가 모두 11위 이하 팀에 대해서 깨지고 있어요. 강팀 상대로는 잘하는데 약팀 상대로 굉장히 깨지죠. 근데 아우크스부르크는 그 위입니다. 예, 그 위이기 때문에 하고 있다. 근데 아우크스부르크 원정 2승 1무 6패, 예, 2승 원정에서. 하지만 지금 올 시즌 슈투트가르트는 다른 팀이에요. 예, 그리고 지금 다 넘어가고, 예, 선수들은 알 필요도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내가 잠깐만 중요한 경기 내가 이게 별표를 해놔야 되는데 별표를 못 해놨어. 중요한 얘기가 하나 있었는데, 예, 넘어가고, 다 넘어가고 결장자 알 필요 없어요. 예, 이쪽 기라시만 나오면 되니까 기라시하고 안톤, 예, 운다부만 나오면 됩니다. 예. 그래서 얘네들 지금 그렇습니다. 원정패가 브레멘, 보훔, 예, 브레멘, 보훔, 글라드바흐, 뮌헨, 하이덴하임, 라이프치히예요. 아, 그렇죠. 약간 좀 이상해요. 이게 지금, 이게 원정패를 보면 브레멘한테 지난번에 깨졌고, 보훔한테 깨졌고, 예, 글라드바한테 깨졌고, 강등권한테 깨졌습니다. 예, 하지만은 이제, 뭐야, 그 중간에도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지금 최근에 2024년 들어서 깨진 거 11위 이하 팀한테 깨지고 있고요. 홈에서, 근데 이제 그러면 야, 이 슈투트가르트 마인이냐? 라고 이제 보기에는 이제 마인을 보는데, 어려운 거는 뮌헨한테 홈에서 2대4, 아까도 했잖아요. 5위 안에 드는 팀한테 홈에서 2패를 당했다는 게 뮌헨입니다. 2대3패, 레버쿠젠한테 0대1패. 마헨패는 지난 경기 브레멘 하나예요. 이거 보고 지금 마헨을 가는 건데, 이걸 보고 마헨을 가는 겁니다. 슈투트가르트가 워낙 좋고, 아우크스부르크가 실점이 지금 늘어났고, 아까도 말한 상대 5위 팀 상대로 5위 이상 팀 상대로 못 이기니까는 슈투트가르트 승. 에, 그렇습니다. 분데스리가는 햄무보다는 마인을 가야겠는데, 예, 그래도 아우크스부르크가 홈발이 워낙 좋기 때문에, 예, 그냥 일반 승만, 예, 일반 승만 가세요, 그냥. 예, 그 다음 이제 프로시노 대 인터밀란. 그래서 인터밀란이 놀고 있습니다. 예, 인터밀란 놀고 있어요. 하지만 프로시노네, 예, 프로시노네 32점입니다. 우디하고 2점 차. 안 깨지는 게 장땡이죠. 일단 인터밀란이니까 안 깨지는 게 장땡인데 골이 문제입니다.
<coughs> 수비는 굉장히 좋아했어요. 지난 경기 엠폴리하고 할 때 제가 이제 풀엔승에 프로시노 역배를 봤는데 0대0 났어요. 결국에는 골이 안 터지고 있습니다. 예. 수비, 예, 토리노한테도 0대0, 나폴리한테도 2, 볼로냐한테 1대1, 그래서 사수한테 0대 1대0패. 근데 여러분들 여기서 하나 아세요? 사수올로는 인터밀란 상대로 그래도 가끔가다 이겨요. 아시죠? 사수올로는 굉장히 강팀들 상대로 잘 잡았어요. 유벤투스 잡았고 인터밀란도 잡았지만은 또 뭐 있어? 또 뭐지? 아, 인터밀란 잡았고 또 뭐지? 또 저기 AC밀란 잡았나? 얘네가 이제 사수올로는 약간 도깨비 팀이에요. 하지만 프로시노는 아닙니다. 나폴리 잡았잖아. 나폴리 못하잖아. 나폴리는 굉장히 못하니까 넘어가고 상성은 5승입니다. 원정에서도 마찬가지고요. 네. 그렇습니다. 얘네들 지금, 네, 지금 인터밀란 상대로, 예, 인터 5번, 예, 인터밀란 세리에 6번에서 1승 5무 무패를 하고 있습니다. 예, 무패를 하고 있지만 인터밀란 상대로, 예, 5번의 기록에서 단 한 골밖에 못 넣고 있어요. 한 골. 예, 사수올로는 그래도 아까도 그랬잖아. 예, 그래서 이제 내가 이제 골이 78%가 자기네 집에, 저기, 홈에서 나왔지만은, 뭐야. 지금 현재 골이 많이 줄었어요. 10번의 홈 경기 중에서 2승 3무 5패. 그 4번, 예, 4번의 이제 홈에서 그 5패 중에서 4번이 상위권 팀, 예, 인터밀란 상위권인 거 다 아실 거고. 사수올로한테 1대0 깨졌습니다. 감독이, 예, 약간 이제 애들 다 잡겠죠. 예. 2023년 4월 이후로, 예, 지금 연속 패배는 없습니다. 2023년 1년 됐어요. 벌써 1년 넘었습니다. 연속 패배. 그렇기 때문에 늘러면 다 는다 이거죠. 예. 그래서 인터밀란은 뭐 지금 수비가 워낙 좋고요. 얘네들은 지금 이제 프로시노네는 어떻게든 버티는 거예요. 버텨가지고 무승부만 뜨면 인터밀란 상대로 이기는 거 사솔로도 이겼으니까 이긴다고? 아니죠. 사솔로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사솔로는 강팀을 잘 잡아요. 하지만 프로시노는 못 잡아요. 못 잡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인자기 감독, 예, 인자기 사솔로한테 깨졌기 때문에, 예, 다 깨졌습니다. 근데 이제 애들은 뭐 다 넣는다 이거야, 지금. 다 나오고 있어요. 지금 노는 애들 다 넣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 여기 이제 참고로 퀵 문제입니다. 예, 프로시노네하고 인터밀란, 예, 밀란이 이제 원정을 갑니다. 몇 킬로? 몇 킬로? 예? 몇 킬로? 몇 킬로? 아, 몰라. 아무도 못 맞히니까, 예, 프로시노네 지금 22경기에서, 예, 22경기 2승입니다. 2승. 예, 2승하고 있어요. 최근 3경기 클린 시트 골이 안 나오고 있습니다. 예. 545km. 아무도 모를 줄 알았어. 예, 가봤어야지 알지. 뭐 맨날 여기서 토토만 하고 있으니 뭐. 예. 이탈리아도 안 가보고. 545km. 걸어가봤어요. 545km. 딱 그 정도 걸리더라고. 2박 3일 갔으니까. 예, 그 다음에 이제 알라베스 대 지로나. 예. 아무것도 없습니다. 예, 아무것도 없어요. 그리고 여기 2-1-3입니다. 바셀하고 1점 차. 예, 바셀하고 1점 차인데. 그래서 이제 발렌시아한테 굉장히 좋습니다. 3경기 연속 클린 시트. 시즌 마지막에 굉장히 잘하고 있어요. 제노아도 지금 시즌 마지막인데 굉장히 열심히, 알라베스도 지금 굉장히 잘하고 있어요. 아, 굉장히 잘하고 있습니다, 지금. 홈은 뭐 아시다시피 홈팬은 소시에다드, 바르셀로나, 레알, 라스팔마스, 오사수나입니다.
아, 그렇죠. 지난 경기 그래서 뭐 지금 꼬마한테도 클린 시트, 셀타한테도 클린 시트, 발렌시아한테도, 예, 지난 경기 제가 이제 원정이어서 물을 봤는데, 예, 프렌승에 물을 봤는데 이겨버렸어요. 예. 여기는 지로나 바르셀로나 이겼습니다. 예, 문제는 원정이죠. 예, 원정이 문제긴 하죠. 예, 원정이 문제입니다. 상성, 예, 지난해 3대0이었고요. 홈에서도 2승 1패. 그래서 알라베스는, 예, 발렌시아 상대로 이겨서 지금 4경기, 예, 4경기 뭐 지금 문제 됐어요. 라리가 3경기 연속 승리. 예, 그렇습니다. 그 과정에서 6골, 예, 꼬마한테 2골 넣었다는 거예요. 지로나는 원정이 확실히 떨어지죠. 예, 그 다음에 뭐 넘어가서 상위 지금 12월, 예, 지난 경기 3대0으로 깨졌습니다. 예, 그래서기 때문에 뭐 지금 지로나를 포함해서 앞으로 남은 경기, 예, 남은 경기 3개, 저기 상위팀 3개 팀을 만나고 있어요. 여태까지는 굉장히 좋다. 미셀 감독 지로나 챔스를 진출권을 지난 경기 바르셀로나에서 획득을 했어요. 예, 획득했습니다. 꼬마, 저기 빌바오가 따라오고 있는데 빌바오가 이제 어떠한 경우에서도 안 되게 지로나는 챔스 확정이에요. 예, 확정입니다. 2위 싸움을 하고 있는데 확실히 동기부여는 떨어질 가능성이 있어요. 그래서 지난 경기, 예, 9번 경기, 지난 경기, 저기 뭐야, 마지막 5경기 중에 4승 굉장히 좋습니다. 예, 경기당 평균 2골, 예, 뭐, 그래서 이제 얘네는 34번의 경기에서 평균 3.38골. 모르겠다 그러면 오발 가시면 되겠죠. 예, 지로나 냅두지 않으니까. 예. 그래서 뭐 지금 지로나는 이번 시즌, 예, 뭐 지금 원정에서도 전반전 모두 하고 있다. 예, 뭐 좋죠. 그래서 5월 14일, 예, 5월 14일 날, 알라베스는 레알 마드리전이 있어요. 레알 마드리전 앞두고, 예, 오늘에서 이제 레알전 가기 전에 오늘 얘네를 잡고 가야겠다 라고 있습니다. 예, 17번의 홈경기, 17번의 홈경기에서 27점, 지로나는 17번의 원정경기에서 승점 30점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둘 다, 예, 홈발과 원정발, 원정이 지로나 문제가 최근에 깨집니다. 빌바오, 마요르카, 레알 마드리드 홈발 굉장히 좋은 애들 깨지고 있지만 알라베스도 홈발이 엄청나죠. 예, 엄청나다 이거 지금. 그리고 알라베스는 지금 끝까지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끝까지. 예, 이쪽에 뭐야 골루네 많자 도비크 뭐 어쩌고저쩌고 있는데 있어요. <coughs> 알라베스. 예, 알라베스는 지금 굉장히 잘하고 있다. 지로나가 이제 원정. 예, 그리고 동기부여도 약간 떨어졌어요. 챔스에 나갔기 때문에 감독이 술 먹었겠지. 구단주가 야 잘했어. 챔스 확보야. 내년 구상할 수도 있어요. 아, 그렇기 때문에 프렌승. 예. 프렌승. 무승부. 예. 그 다음에 브레스트 대 랭스. 거리? 거리. 브레스트 랭스. 예, 그렇습니다. 지금 그 다음에 이제 브레스트 랭스. 그러면 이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잘 모르니까는 이것도 퀵비 문제. 예, 그럼 브레스트에서, 랭스에서 이제 원정입니다. 랭스에서 브레스트까지 거리. 거리, 거리. 어? 거리, 거리. 거리. 나는 이게 프랑스가 이렇게 넓은지 몰랐어. 프랑스가 이렇게 넓어? 그렇습니다. 왜냐면 니스하고 르아브르가 더 멀거든. 니스하고 르아브르가 더 멀어요. 근데 얘네, 니스하고 저 르아브르, 랭스하고 브레스트 거리. 잘 모르시네.
잠깐만, 몇 킬로? 누구 맞춘 것 같은데? 없어. 628km. 예, 628km입니다. 굉장히 멀죠? 예, 안 가봤으니까, 내 프랑스는 내가 솔직히 말해서 여기는, 여기까지, 여기는 안 가봤어. 니스에서 르아브르는 걸어봤는데 여기는 안 가봤습니다. 브레스트. 랭스에서 브레스트까지 걸어간 적이 없어. 그러니까 3위입니다. 3위. 릴하고 2점 차. 3위까지 챔스예요. 예, 여기는 랭스는 아무것도 없어요. 야, 그럼 브레스트 마인 아니야? 제가 뭐랬어요? 지난 경기 낭트하고 할 때 굉장히 조심하라 했어요. 낭트하고 할 때 내가 브레스트 실점 깔리고 상성에서 밀리기 때문에 조심해야 된다 라고 했습니다. 예, 라고 했어요. 왜냐면은 실점이 깔리고 있다. 실점이 깔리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여기 핵심이 누구야? 브레스트의 넘버원이 있습니다. 넘버원. 응? 넘버원 브레스트. 브레스트 넘버원 있어. 모르지. 홈에서는 굉장히 좋아요. 홈. 네, 홈에서는 지금 12 이하 팀, 예, 12 이하 팀 상대로 12승 2무로 굉장히 무패를 하고 있다. 예, 무패. 그렇습니다. 네 번의 무승부, 지금 최근에 네 번의 무승부 중에서, 최근에 지금 무승부 중에 네 번의 홈에서 나왔다. 지금 홈에서. 그리고 지난 경기에서 1대1로 역전승, 2대1 역전승이기 때문에 이겼습니다. 그렇습니다. 니스 상대로 이기면서 5경기, 뭐, 그래서 지금 안 깨지고 있다. 4무, 예, 1패, 뭐, 어쩌고저쩌고. 그래서 지난 경기 이겼어요. 예, 4무 1패. 각각 이제 언더 경기 나오고 있습니다. 예, 8경기에서 1승 3무 1패. 그래서 너무 깨지고 있어요. 클레르몽, 몽펠, 스트라스부르한테 너무 깨지고 있습니다. 근데 웃긴 거는 니스하고 무승부, 리옹하고 1대1. 아, 그때까지 강등이 언제 강등 확보가 됐으니까 이제 못하는 거 아니야? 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네. 4경기 원정, 예, 4경기에서 지금 2무 2패, 2무 2패입니다. 랭스는 5경기에서 뭐야 지금 뭐 골을 먼저 넣어도 5무 3패를 못 이겼어요. 넘어가고. 예. 브레스트, 예, 브레스트는 지난 이제 가장 이제 중요한 경기에 있습니다. 누구야? 카스틸로죠. 예, 카스틸로. 누구야? 카스틸로. 예, 여기 로메인 델 카스티오, 로메인 델 카스티오입니다. 지난 6경기에서 4경기, 예, 3골에 3어시스트. 그렇습니다. 얘가 이제 굉장히 이제 핵심이 지금 안 나오는 애, 예, 리스멜로, 예, 리스멜로, 피에르 리스멜로하고 로메인 델 카스티오입니다. 근데 넘버원은 카스티오인데, 카스티오가 안 나와요. 예, 안 나옵니다. 안 나오는데 얘가 기회 창출, 예, 델스 카스틸로, 로메인 델 카스틸로에 정확히 로메인 델 카스틸로, 예, 로메인 델 카스틸로, 예, 로메인 델, 이제 쳐줘. 응? 로메인 델 카스틸로, 로메인 델 카스틸로. 얘가 이제 누구냐? 얘가 지금 6경기 중에서 지금 이렇게 놓고 있는데, 놓고 있는데 얘네는 지금 뭐야? 지금 얘는, 기회 창출, 예, 기회 창출하셨다. 기회 창출. 기회 창출 횟수가 얘가 지금 88회예요. 88회로 라리가가 아니고 리그앙 넘버원입니다. 넘버원입니다. 브레스트 위에 있는 브레스트 애들 지금 삼각편대라고 불리는 누구 있어? 무니, 뭐 카마라, 사니트로 얘네 세 명이 합친 것보다 더 많고요. 그리고 또 하나 있어. 저기 파리에 있는 음바페하고 뎀벨레하고 둘이 합치면은 91회인가 그래요. 둘이 합친 게 얘는 88회입니다. 그리고 얘가 올 시즌 정경기를 뛰었어요. 올 시즌 정경기를 뛰었기 때문에 얘가 없어요 지금. 오늘 안 나옵니다. 얘가 지금. 얘가 없으면 골이 주춤하겠죠. 예, 주춤하겠지만 지금 랭스가 너무 못한다 이거야. 랭스가 너무 못하니까 지금 브레스트도 약간 불안불안합니다. 실점 깔리고 있고 어쩌고저쩌고 굉장히 불안한데 랭스가 동기부여가 너무 떨어지고 있어요. 너무 떨어져. 브레스트는 지금 약간 위험한 폴드예요. 아까 말한 예, 카스텔로, 예, 이 친구가 이제 아까도 했잖아. 이 넘버원이나가 지금 리그앙 넘버원이에요. 얘가 리그앙 넘버원인데 얘가 안 나온다 이거야 지금. 얘가 안 나오기 때문에 아 그래요. 하지만 이제 랭스까지 거리가 628km 이것도 중요하죠. 예, 멀기 때문에 어제 이제 애스턴 빌라가 거기 그리스 가서 멀었다 이거죠. 그렇기 때문에 브레스트 승. 니스하고 르아브르. 예, 니스하고 르아브르는 아시다시피 니스하고 르아브르의 거리는 여러분 못 맞힐 거니까 838km입니다. 예, 프랑스가 굉장히 넓은 거야. 838km. 예, 니스에서 르아브르. 그 5위, 예, 5위 지금 랑스가 2점 차로 따라오고 있고요. 릴하고 4점 차입니다. 예, 릴하고 위에 4점 차고 밑에 랑스가 여기는 32점. 예, 강등권이에요. 지금 강등권. 메츠가 29점이니까. 예, 그래서 스트라스부르한테 1대3으로 이겼고요. 예, 마르세유한테 2대2. 예, 이제 골 터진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제 골 터지네. 하지만 로리앙한테 3대0 이겼고요. 예, 그래서 스트라스부르가 약간 이제 실점을 로리앙이, 예, 로리앙 홈도, 예, 로리앙전이 8경기 만에 승리, 아, 5경기 만에 승리죠. 5경기. 낭트한테 1대2패. 예, 낭트가 누구야? 얘네 바로 밑에 있는 애. 아, 낭트. 몽펠리한테 1대2패, 클레르몽한테 0대0, 모나코한테 2대3패. 뻔하잖아요. 예, 아시다시피. 내려앉으면은 못한다 이거야. 내려앉으면. 스트라스부르는 원정에서 홈에서 덤볐기 때문에 1대3이 났고요. 마르세유도 마찬가지죠. 마르세유는 뭐 어제 보셨잖아. 그냥 깨졌어요. 2대0인가 3대0 깨지고. 로리앙은 수비가 개판입니다. 하지만 르아브르는 반대로 스트라스부르하고 메츠한테 0대1, 낭트한테 랑스한테 1대1 원정 무승팀이에요. 하지만 지금 원정에서 파리하고 랑스 원정에서 무승부를 캤다. 그리고 중요한 거는 상성이죠. 네, 프랑스 리그는 상성이 제가 눈을 많이 준다. 2승 1무 1패. 예, 르아브르가 지난 경기는 이제 르아브르 3대1 이겼고요. 홈에서도 2승 1무 1패로 르아브르가 앞서고 있습니다. 4경기 무패, 예, 4경기 무패 상위권이지만은 상위권 올라간다고 보여집니다. 하지만 랭스한테 0대0이었고 로리앙은 수비 개판인 팀이고요. 예, 마르세유 원정에서 마르세유도 마찬가지. 스트라스부르는 홈에서 지나 덤벼가지고 깨진 거예요. 역습으로. 니스를 잡는 건 역습이면은 내려앉으면 못한다 이거 지금. 야, 골 터지고 있잖아. 예, 골 터져도 로리앙하고 지금 이제 그렇다. 로리앙. 홈에서도 마찬가지. 낭트 지금 홈 5경기 만에 이긴 거예요. 낭트, 몽펠리에 클레르몽도 못 이겼어요. 클레르몽 모나코한테 깨진 거 그렇다 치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 19번에 이제 경기 르아브르하고, 야, 이거 오래됐잖아. 굉장히 오래됐습니다, 상성. 예, 르아브르하고 19번 경기에서 2승 5무 12패로 굉장한 상성이 존재하고 있어요. 예, 그 얘네들 지금 강등권입니다. 예, 강등권. 예, 스트라스부르 3대1 이기면서, 예, 강등권한테 이겼다. 지금 6경기에서 2무 4패. 예, 파리하고 3대3 무승부, 랑스 원정에서 무승부, 예, 올라오고 있습니다. 확실히 폼이. 예. 원정에서는 뭐 지금 1승 9무 6패로 굉장히 약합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니스가 배당이 굉장히 낮게 받았어요. 하지만 니스는 배당값을 못하는 팀인 거 다 아시죠? 예. 그렇기 때문에 예, 프렌승, 잠깐만, 여기 저기지 뭐지? 예, 여기 뭐야, 디오프, 예, 디오프 못 나오고 뭐 어쩌고저쩌고. 그래야 못 나온 애들은 이제 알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 어차피 결과만 하니까 지금 양팀 모두 굉장히 좋아요. 지금 이제 상승세입니다. 얘도 상승세고 니스도 상승세예요. 하지만 지금 홈에도 로리앙만 이겼고, 예, 니스는 지금 골이 살아난 것 같지만은 마지막에 지금 마지막에 폼이 살아났잖아. 르아브르도 지금 강등권이기 때문에 폼이 살아났습니다. 예, 원정 바보, 예, 원정 바보지만은 랑스하고 프랑스, 예, 거기서 프렌승, 예, 예, 시간 확인, 예, 감사합니다 여러분. 네, 구독 좋아요. 네.